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잘생기고 지고 싶은 남자 김희태입니다. 국군의 날을 맞이해서 여러분들과 또 뜻깊은 시간을 가지고 싶어서 이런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국군의 날이 어떤 날인지 또 이 날을 어떤 마음으로 생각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제 소개를 해야겠죠. 아까 말씀드렸듯 제 이름은 김희태이고요. 2019년 2월부터 2020년 9월까지 백마고지 전투를 이끌었던 백마부대에서 91mm 무반동총 사수로 근무했고요. 예비군 4년차까지 완료했습니다. 현재는 아라온스쿨에서 사회 역사 강사를 역임하고 있습니다. 저기 가운데 있는 빡빡이가 저고요. 네, 어려 보이죠? 네, 그립습니다. 아, 물론 저때로 돌아가고 싶진 않아요. 네, 군 생활을 한 번 더 하고 싶진 않아요. 네, 뭐 여튼 네, 저였다라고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시 본격적으로 우리 강의 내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을 거슬러서 우리는 1945년 8월 15일로 넘어갑니다. 2차 세계대전이 끝이 났어요. 그리고 일본이 무조건적인 항복을 하겠다라고 선언을 했죠. 그에 따라서 우리도 독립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자, 근데 2차 세계대전의 승전국은 한반도가 계속해서 식민 지배하에 있었기 때문에 이제 막 벗어났기 때문에 스스로 통치할 힘이 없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때문에 38도선을 기준으로 해서 미국과 소련이 한반도에 들어서게 되고요. 5년간 신탁 통치를 결정하게 됩니다. 한반도 내에서도 이제 겨우 독립을 이룩한지라 또다시 타국, 다른 나라의 통치에 대한 찬반 운동이 격해지기 시작했죠. 자, 시간이 지나면서 두 강대국이 자리 잡고 있었던 한반도는 북쪽은 사회주의, 남쪽은 자유주의로 각각 다른 이념의 차이로 서서히 고착화되어 가고 있었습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개개인의 정치 이념에 따라 남쪽과 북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고 남북의 대립구도가 더욱 확고해져 가고 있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어떤 거다? 정부를 수립하는 겁니다. 자, 초기에는 유엔의 주도하에 남북한을 묶어서 한반도 전체를 두고 총선거를 결정했지만 북한에서는 뭐 이미 공산주의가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남한 지역에서만 단독 선거를 실시하게 됩니다. 그렇게 남한 지역에서 8월 15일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되면서 이승만 정권, 우리가 역사 시간에 배웠던 대한민국의 초대 대통령인 이승만 정권이 탄생하게 됩니다.
자, 반대로 서서히 이제 독자적인 정부 수립을 준비하고 있었던 북한은 김일성을 수상으로 해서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을 선포하게 됩니다. 이렇게 한반도 땅에는 서로 다른 이념, 자유주의와 사회주의라는 다른 이념을 가진 두 개의 정부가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1950년 미국은 김일성을 자극하게 하는 그런 엄청난 발표를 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여기 PPT에 보여져 있는 애치슨 선언입니다. 자, 2차 세계대전 이후 소련이 계속해서 빠르게 여러 국가들을 공산화시켜가고 있었습니다. 이런 소련의 붉은 물결을 막고자 미국의 국무장관이었던 애치슨이 강경한 정책을 추진한 것이죠. 아시아 전역의 공산화를 막기 위해 동아시아 방위선을 그어서 알류산 열도, 그리고 일본 오키나와 필리핀을 선으로 그어버립니다. 거기까지는 보호해 주겠다라는 거예요. 다만 문제가 있었죠. 한반도를 비롯해서 대만, 인도차이나 반도가 제외되었고요. 애치슨 라인에 포함되지 않은 국가들은 미국의 보호를 받을 수 없었습니다. 그저 국제연합 UN의 보호에 의존해야만 했죠. 자, 이제 결국엔 남한에 있던 미군이 모두 철수하게 되고 이 소식을 북한의 김일성이 듣게 됩니다. 김일성만 들었나? 아니죠. 스탈린도 듣게 됩니다. 자, 그리고 한반도 전체를 붉은 물을 들이기 위한 김일성의 야망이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자, 이 6.25 전쟁을 시작하기 전에 우리가 전쟁에 있어서 가장 필요한 거는 보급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물자예요. 무기가 얼마나 있느냐, 식량이 얼마나 있느냐, 이런 것들은 정말 중요하죠. 자, 그걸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북의 군사력 차이예요. 한국의 탱크는 한 대도 없었고요. 국민 성금으로 캐나다로부터 구입한 항공기 몇 대 정도가 전부인 반면에 북한군은 소련으로부터 엄청나게 많은 탱크를 받습니다. 전차 242라고 되어 있죠. 항공기는 또 211대, 포는 정말 많이 거의 3000대를 넘는 포를 구매했다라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김일성은 이 상황에서 남침 공격만 시작한다면 백전백승, 왜냐면 군사력이 압도적으로 차이나기 때문에 3일이면 충분히 서울을 점령하고 51일 만에 남한 전체를 통일시킬 수 있을 거다라고 자신하고 있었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무력 적화 통일을 현실하기 위해서 스탈린에게 정말 많이 부탁하게 됩니다. 사실 김일성 입장에서도 북한이 혼자 남한을 공격하는 것 자체는 무리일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뒤에서 지원을 해주는 원군을 보내주거나 아니면 물자 같은 것들을 지원해주는 스탈린에게 찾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50차례나 넘게 찾아가게 되고요. 다만 스탈린 같은 경우에는 이미 2차 세계대전을 경험해본 사람이다 보니 직접적으로 참 여기에 대해서 막 찬성하고 뭐 이러기에는 굉장히 조금 어려웠어요. 그리고 세계대전 동안에 미국이 보여줬던 압도적인 공격력이 있었거든요. 이거를 몸으로 한번 겪어봤기 때문에 미국과 전면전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두려움 역시도 있었기 때문이죠. 자, 하지만 김일성은 끝끝내 세 차례나 소련을 더 방문하면서 스탈린으로부터 남침을 허가받게 됩니다. 그리고 지원도 약속받게 되죠. 추가로 중국에까지 찾아갑니다. 중국의 마오쩌둥으로부터 참전 약속을 받게 되었고요. 모든 전쟁 물자의 지원 약속을 받아내는데 성공하게 됩니다. 자, 이제 준비는 완료되었죠? 전쟁이 시작됩니다. 작전명 폭풍입니다. 1950년 6월 25일 새벽 4시에 북한은 폭풍이라는 작전명으로 38도선을 넘어서 전면적인 남한 침공을 개시하였습니다. 소련의 간접적인 지원을 받은 북한군은 일단 전차, 전투기 이런 것들이 압도적으로 많았잖아요. 이런 것들을 앞세워서 서울을 빠른 속도로 진격하기 시작했고 아무것도 없었던 국군은 북한의 기습 공격을 막아낼 수 없었습니다. 1950년 6월의 달력을 보면요. 6월 25일은 일요일이었어요. 육군이 가장 휴가를 많이 가는, 즉 일주일 중 가장 방어가 허술한 날이었습니다. 근데 하필이면 전쟁이 발발하기 이틀 전 전방에 있던 군인의 절반을 휴가로 보내버리는 바람에 부대는 아예 텅 비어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원래는 이제 나중에 여러분들, 특히나 남학생들은 군대를 가시거나 여학생들은 군대 갔다 오가 휴가 오는 친구들을 보면 알겠지만 휴가도 막 못 나가요. 정해진 인원이 정해져 있어요. 소수의 인원을 순환적으로 돌려가면서 휴가를 보내는 게 원래는 정상입니다. 근데 왜 전쟁이 발발하기 전 이틀 전에 대규모로 휴가를 다 보냈을까에 대해서는 한국전쟁의 10대 미스테리 중에 하나로 꼽히게 됩니다.
자, 전쟁 발발 3일 만에 김일성이 장담한 대로 북한이 빠른 침투를 해서 수도 서울을 점령합니다. 이때 북한의 전차가 서울 시내까지 들어서자 국군은 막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한강의 이남으로 도망치면서 한강대교를 폭파시키는 결정을 합니다. 자, 다리 폭파 소식을 접해들은 44,000명가량의 병력은 일단 무거운 거 다 냅두고 가야죠. 소총까지 다 버려야죠. 일단 강을 건너야 되니까. 그래서 그렇게 해서 후퇴를 하게 되고요. 다리가 끊어지는 바람에 미처 도망오지 못했던 그런 국군 그리고 피난민들의 발이 묶여버리고 맙니다. 자, 이날 서울 시내는 아수라장이었습니다. 국군 장병경찰 공무원 방공 인사 검거 작전이 실시되었는데요. 체포된 모든 한국군 장교는 인민군에게 현장에서 즉결 처형당했고요. 나머지는 인민재판으로 억울한 죽음을 당했습니다. 북한군이 처음 서울을 점령한 직후 서울대학교 병원에 난입해서 대규모 학살까지 벌입니다. 북한군은 원수놈들의 앞잡이들이 여기 누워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대한민국 국군 부상자들을 그냥 무자비한 상태로 사격하게 됩니다. 안타까운 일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결국에 이제 어쨌든 전쟁이 났다 보니까 평화 유지를 위해 유엔과 미군이 참전하게 됩니다. 북한의 침략이 확인되자마자 유엔은 신속하게 대응 조치를 취했고요. 미군을 시작으로 참전하기 시작합니다. 당시 미국의 트루먼 대통령은 북한의 남침에 대해 정면으로 대응해야 된다라고 단호하게 주장한 사람이었습니다. 사태를 중시한 트루먼 대통령은 미 해공군과 지상군의 한국 출동을 명령함과 동시에 한국 전 해안의 해안 봉쇄를 명했습니다. 여기다가 유명한 사람이 한 명 등장하게 되는데 그 사람이 바로 더글라스 맥아더죠. 이 맥아더를 총사령관으로 하는 11개국의 유엔군이 조직되면서 이제 대한민국 국군의 작전권은 미국에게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자, 북한은 대전을 넘어서 세 방면으로 침공을 계속했습니다. 유엔의 지원이 결정되었어도 가는 데는 시간이 좀 걸리잖아요. 그래서 국군과 일부 미군은 계속 후퇴 후퇴를 거듭해 대구와 경상남도 일부 지역을 제외한 전 국토가 공산당의 수중에 들어가게 됩니다.
결국 대한민국 정부는 부산으로 이전을 하였고요. 임시 수도죠. 그리고 전국의 피난민들 역시 부산으로 몰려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국제시장이라는 영화의 배경이죠. 자, 한미연합군은 낙동강 방어선을 구축하고 압도적인 병력과 장비를 갖춘 북한군의 남하를 지연하는 데에 총력을 기울입니다. 우선은 유엔군이 오기 전까지 최대한 시간을 버는 게 이들의 목표였습니다. 그리고 낙동강 전선이 무너지는 순간 대구랑 부산을 함락시키는 것들은 너무나도 어렵지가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 당시에 전쟁 상황이 너무 급박했고 국군의 병력 소모가 너무 심했기 때문에 학생들, 일반인뿐만이 아니라 학교에서 공부하고 있던 여러분들 나이의 학생들도 급하게 나와 전쟁에 참여했습니다. 대략 한 27만 명 정도로 집계가 되고 있고요. 뭐 어떻게 총 쏠 줄 알까요? 모르죠. 그러니까 간단하게만 쏘는 방법만 대충 이렇게 가리키고 수류탄 던지는 방법만 대충 가리키고 바로 그냥 전선에 투입되는 겁니다. 14살에서 17살밖에 안 되는 학생들이 말이죠. 격전을 치르고 나면 부대원의 항상 30-40%가량은 사라졌고 이들은 이전처럼 수많은 학도병과 민병대로 계속해서 교체되었습니다. 나중에는 자신의 분대장이라는 게 있죠, 여러분들. 혹시 진격의 거인 이런 거 보시면 나오잖아요. 그렇죠? 분대장이 자신에게 배속되어 있는 자신의 팀원들, 분대원들의 얼굴과 이름조차 모른 채 싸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북한군은 대구 바로 위 경상북도 칠곡까지 내려오게 됩니다. 자, 국군과 미군은 최후의 결전을 전개해야만 했습니다. 자, 이 전투가 6.25에서 가장 치열했던 전투 중에 하나인 다부동 전투입니다. 자, 칠곡에 위치한 다부동 일대는 대구에 이르는 관문이었어요. 여기를 뚫어버리면 대구까지 가는 데는 거의 고속도로다라는 거죠. 전술상 굉장히 중요한 지역이었습니다. 북한의 공격에 맞서서 정말 유명한 우리나라의 장군님이신 백선엽 준장이 이끄는 국군은 어마어마한 희생을 무릅쓰고 북한군을 저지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시에 이곳에서 전투를 벌였던 참정용사분의 인터뷰가 굉장히 화제가 된 적이 있었어요. 박격포랑 수류탄이 비처럼 쏟아졌고 선임 후임들이 그냥 뭐 그런 거 할 거 없이 계급 이런 거 할 거 없이 모두 쓰러졌고 그냥 정말 살기 위해 필사적으로 싸웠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때는 8월이었거든요. 8월에 그 무더운 날씨에 전장에서 주먹밥을 먹을 때면 시체 썩은 내랑 함께 먹었어야 했다고 하죠.
6.25 전쟁 중에서 또 가장 치열했던 전투로 꼽히는 다부동 전투에서 대한민국 국군이 대공세 방어에 성공하게 됩니다. 그래서 북한이 대구로 진출하는 것을 막은 것뿐더러 북한의 기세도 꺾이게 되었죠. 유엔군의 파병 때까지 여유 시간을 벌게 된 겁니다. 자, 이렇듯 초반 전투에서 국군과 미군은 후퇴를 거듭하는 동시에 유엔군이 도착할 때까지 시간을 버티는 지연전을 계속했다라는 게 6.25 전쟁 초반의 상황이었습니다. 자, 8월 말이 되자 너무 덥잖아요. 우리 지난달 생각해봐요. 지난달 생각해보면 너무 덥잖아요. 전쟁하기 너무 힘들어요. 네, 조선인민군은 공격을 오래 지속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졌고 국군과 미군의 끈질긴 방어로 인해서 엄청나게 큰 손해를 입게 됩니다. 또 북한군도 보급이 쉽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식량, 무기, 장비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물자가 점점 부족해져 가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전쟁을 벌이고 있는 전선은 어디? 경상남도 지역인데 평양에서 경상남도 생각해봐요. 거리가 꽤나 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오는데 시간도 걸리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문제가 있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때 정말 중요한 사건이 하나 나타나게 되죠. 바로 인천 상륙작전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한편 양국이 지연전을 펼친다라고 얘기했어요. 우리나라랑 미군이 계속해서 북한의 시간을 끌고 있는 동안 유엔군은 전세를 어떻게 하면 뒤집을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게 되고 그거에 대해서 계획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실행한 것이 작전명 크로마이트 인천 상륙작전입니다. 북한군이 거의 점령한 한반도의 허리 부분, 인천은 허리 부분이었거든요. 이 부분을 강타한다는 이 계획은 맥아더 장군이 생각하게 된 계획입니다. 근데 사실 이거는 정말 많은 비판을 받았습니다. 여러분들 영화 인천 상륙작전이라는 영화가 있어요. 정말 대배우들이 나오시는 이정재 배우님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범수 배우님도 계시고, 네, 그 영화를 보면 나와요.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인천 상륙작전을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은 5000분의 1도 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나옵니다. 근데 이게 역사적으로 팩트예요. 정말 미 합참에서 5000분의 1밖에 되지 않는다. 인천은 밀물과 썰물의 차이가 너무 크다. 그리고 갯벌도 너무나도 크다. 그래서 상륙작전을 하는데 적합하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하지만 맥아더의 주장은 달랐습니다. 태평양 전쟁에서 총 87차례가량의 상륙작전을 전개할 만큼 경험이 풍부했던 맥아더 장군은 계속해서 인천을 고집하게 됩니다. 서해안의 갯벌이라는 또 그 밀물과 썰물의 차이가 크다라는 그런 장애물이 있지만 이곳 성공시키기만 하면 대박이다. 북한군의 퇴로 보급선 다 끊어버릴 수 있다라고 생각하며 확신했습니다. 또한 인천 외에 맥아더 장군이 원하는 적 후방의 완전 단절, 그러니까 뒤에 보급부대에 대해서 딱 끊어버리는 그 장소가 없다라는 얘기도 계속해서 하게 되죠. 자, 하지만 해당 작전을 성공으로 이끌기 위해서는 인천 상륙작전 하나 하면서 뭐가 필요해요? 기만작전이라는 게 하나가 필요합니다. 상대방을 교란시키는 거였죠. 그래서 이 양동작전을 시행하게 되는데 서해안의 인천과 바로 정반대인 동해안에 772명의 병력을 상륙시킨다는 일명 장사 상륙작전이었습니다. 자, 이 작전은 인천 상륙작전과 같은 날 동시에 진행하기로 계획되었고요. 지금의 경상북도 영덕에 위치하고 있는 곳입니다. 자, 인천에서는 서울을 수복하기 위해 빠르게 움직였고요. 이에 발맞춰서 낙동강 전선 일대에서도 대대적인 반격이 실시되었죠. 지금까지 북한의 진격에 당하기만 했었던 우리 남한 그리고 미국 유엔군이 이제는 상륙작전으로 전쟁의 구도가 완전히 뒤바뀌게 된 것입니다. 대한민국 국군과 유엔군은 2주 만에 수도 서울을 수복하는 데 성공하고 최초로 38선을 넘어서 북진하게 됩니다. 바로 그날이 오늘 우리가 기념해야 되는 10월 1일 국군의 날입니다. 자, 파죽지세로 밀고 들어간 우리 남한과 유엔군들은 북한의 수도인 평양까지 차지하고 마침내 압록강 부근까지 도달하게 돼서 중국 국경에 이르렀습니다. 통일을 눈앞에 둔 바로 그 순간 김일성이 다급히 소련과 중국에 지원 요청을 하게 되는데요. 소련의 스탈린은 계속해서 소극적이었어요. 미국이랑 엮이기 싫다라는 거죠. 근데 마오쩌둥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미국과 한국이 북한의 영토를 순식간에 차지하고 이제는 중국의 문턱까지 다가오자 비로소 위기감을 느끼게 된 거예요. 그래서 마오쩌둥이 전쟁에 적극적으로 참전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수십만의 중공군이 북한군을 지원하기 시작했죠. 설상가상으로 그나마 부족했던 공급, 북한군의 부족했던 공급까지 소련의 스탈린이 조금씩 조금씩 메꿔주면서 무서운 속도로 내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자, 국군과 유엔군은 후퇴 후퇴를 거듭하게 됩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북한군만 상대하는 거는 뭐 그래요. 이길 수 있다라고 자신을 했겠지만 중국군은 변수였거든요. 그리고 중공군은 항상 인해전술로 인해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오기 때문에 그 물량을 이기기가 어려웠던 거죠. 그래서 계속해서 후퇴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유엔군과 피난민이 장진호 일대에서 중공군에게 포위당하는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함경도 전역에서 중공군 수준으로 전역이 중공군 수준으로 넘어가면서 퇴로가 끊겨버렸기 때문에 남쪽으로 내려갈 방법 자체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엔군은 골똘히 생각을 하면서 급하게 그냥 그 근처 해상으로 빠져나가자라는 계획을 세웠고, 국군과 유엔군 그리고 10만 명의 피난민과 함께 대규모 철수작전을 벌이게 되는데요. 그게 바로 흥남부두 철수 사건입니다. 작전명 크리스마스 카고죠. 강산에 선생님의 라구요라고 하는 노래에 2절에 등장합니다. 눈보라 휘날리는 바람 차디찬인가요? 네, 흥남부두 가보지는 못했지만 뭐 이런 가사가 나오는데요. 거기에 나오는 흥남부두 철수 사건입니다. 이 피난민들과 포위당한 군인들을 모두 구출시키기 위한 이 작전은 12월 24일에 까지 약 열흘 동안 흥남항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작전명이 크리스마스 카고인 거고요. 장병 10만 명, 차량 17,000대, 피난민 10만 명과 35만 톤의 군수품을 안전하게 동해상으로 철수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크리스마스의 기적이다라고도 불리기도 하죠. 자, 이 절박한 피난길에서 비좁은 그 배에서 5명의 새로운 생명이 태어나게 되는데요. 출산을 도운 항해사는 아이들을 가명을 일단 먼저 짓는 거죠. 김치 1부터 김치 5까지 이렇게 김치 1, 2, 3, 4, 5 이렇게 지었다고 하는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옵니다. 자, 이제 교착과 휴전이에요. 전쟁은 계속해서 교착 상태에 들어가게 됩니다. 누구 하나가 완벽하게 이긴다, 완벽하게 진다, 이런 부분이 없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게 되고 있었죠. 이미 소련도 이제 어느 정도 부분적으로 참여를 했기 때문에 세계 여러 나라들은 머지않아 전쟁이 확대되고 제3차 세계전이 시작되는 것이 아니냐라는 생각을 했었죠. 그래서 우리나라, 남한, 한국을 제외한 나머지 국가들은 다 휴전하자라고 주장을 합니다. 하지만 공산주의를 결사반대하던 이승만만큼은 계속해서 북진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죠. 그러면서 협조를 하지 않습니다. 휴전에 협조하지 않아요.
이승만은 유엔의 도움으로 통일된 한국의 지도자가 되기를 희망하였습니다. 조선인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은 그의 생각에서 완전히 제거되어야 되는 방해가 되는 요소였습니다. 그래서 어떤 거든 그 북한을 몰락시키는 데 방해가 되는 거는 아무것도 협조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휴전협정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고는 전쟁이 계속되는 양면을 보이게 되죠. 국면을 보이게 되죠. 자, 1953년 3월, 근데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스탈린이 죽게 됩니다. 스탈린이 사망하자 길었던 휴전협정이 다시 급물살을 타게 되는데요. 다만 휴전협정 중에서 가장 중요했던 것 중에 하나가 포로를 어떻게 교환할 것인가에 대한 거. 이게 정말 중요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밑에 옆에 보시면 공산군 자동송환, 유엔군 자유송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포로를 강제적으로 전부 송환시키자. 그냥 남한이 잡아간 포로는 북한으로, 북한이 잡아간 포로는 남한으로 이렇게 자동적으로 송환을 시키자라고 얘기했고요. 유엔군 측은 포로를 자유롭게 석방시켜주자, 가고 싶은 것 골라서 하게 해주자라고 했습니다. 입장은 팽팽하게 줄다리기 하게 됩니다. 자, 마침내 1953년 6월 8일 포로송환협정이 체결되었는데, 이게 체결되면 누가 안 좋아요? 이승만 대통령이 안 좋죠. 휴전을 하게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이 아직 수감 중이던 포로를 37,000여 명을, 반공포로 37,000여 명을 그냥 한꺼번에 석방시키게 되는 사건이 나옵니다. 미군의 감시원까지 내쫓으면서 강행된 이 사건은 전 세계에 충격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국제연합군 긴급회의도 열리고요. 영국 긴급 내각회의도 열리게 되고요. 한국전 참전국 회의도 열리게 되죠. 비상이었던 거예요. 이승만은 한국 측의 요구가 이행되지 않으면 난 보다 더 강력한 조치를 취하겠다라는 태도를 보이게 됩니다. 근데 미국도 이제 전쟁에 지쳤어요. 뭐 1차 세계대전, 2차 세계대전도 끝나고 났는데 또 얼마 안 있어서 한국전쟁까지 3년 연속, 3년을 계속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승만한테 약간 얘기하는 거죠. 이승만 대통령한테 휴전하자라고 강력하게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근데 이승만은 미동도 하지 않았죠. 이승만 측의 주장은 이랬습니다. 휴전을 원한다면 약속을 해라. 그게 뭐냐? 한국이 위협을 받을 때 미국이 원조해준다. 그리고 한국의 병력을 증가해 준다는 약속을 해줘야만 내가 휴전에 동의하겠다라는 입장이었던 거죠. 즉, 안전이 보장되지 않으면 휴전협정에 결사 반대하겠다라는 벼랑 끝 전술이었습니다. 이 때문에 한미 간에도 갈등은 생겼어요. 근데 한국에 급파되었던 로버트슨이라고 하는 미국 특사와 절충해서 잘 얘기를 해서 원만한 해결을 보게 됩니다. 그에 따라서 미국은 한미 상호 방위 조약을 체결하게 되고 경제 원조, 한국군 증강 등 한국 안보 태세가 굳건해질 수 있는 조건으로 이승만에게 휴전 동의를 얻어내게 됩니다. 이게 이승만 대통령을 얘기할 때 명인 부분 중에 하나죠. 독재 정권이 암이고 요 부분이 명인 부분 중에 하나죠. 자, 그리고 마침내 1953년 7월 27일 한국과 북한 양측은 정전협정을 체결하게 됩니다. 이로써 약 3년 1개월 동안 펼쳐져 있었던 이 한국전쟁은 중단이 되었고요. 전쟁이 발발한 1950년 이래 계속해서 지금 휴전이 계속되고 있죠. 참혹했던 6.25 전쟁은 잠시 중단되었지만 이 전쟁으로 인해 대한민국은 엄청나게 많은 인적 피해를 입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군인 전사자 13만 7,899명, 부상자 45만 742명, 실종자 2만 4,495명, 포로 8,343명, 총 62만 1,479명이고요. 민간인도 마찬가지로 엄청나게 많습니다. 사망자 24만 명, 부상자 22만 명, 실종자 30만 명, 총 99만 명이 피해를 보게 되었죠. 이거는 집계된 것만이지 우리가 찾지 못했던 분들까지 생각을 하면 더 많은 숫자가 되겠죠. 그리고 이산가족도 거의 1000만여 명에 달했습니다. 뭐 우리뿐만이 아니에요. 북한 측도 많은 인명과 물적 피해를 입은 건 마찬가지였습니다. 6.25 전쟁 전 남한보다 월등하게 잘 살았던 북한의 산업시설과 주택, 건물, 기반시설도 전쟁 중에 거의 다 파괴되었고요. 이제 한반도에는 군사분계선을 기준으로 둘로 나뉘어서 남한에는 자본주의 국가가, 북한에는 사회주의 국가가 수립돼서 현재까지 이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백만 명의 사상자를 낸 흔적과 파편들은 역사가 되어 남과 북이 돌이킬 수 없는 흉터를 얻게 되었죠. 자, 우리와 같은 뿌리를 둔 민족, 가족이지만 또 적인 그들과 우리는 앞으로 어떤 길을 걸어가게 될까요? 지금 전쟁이 일어나지 못하는 이유, 우리가 안전하게 살고 있는 이유는 나라의 최전선에서 자신의 몸을 갈아넣고 젊음을 희생하고 계신 국군 장병분들 덕분입니다. 국군의 날을 맞아 그들의 희생을 한 번 더 깊게 생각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이상 김희태였습니다. 감사합니다.